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자 워런 버핏과 찰리 몽거. 이분들이 기술주는 쳐다도 안 본다는 건 아마 다들 아실 텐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분들 커리어 최고의 수익이 바로 기술주. 그것도 딱 한 종목에서 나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그냥 성공 스토리가 아니에요. 값비싼 실패, 거기서 얻은 교훈, 그리고 진짜 놀라운 반전이 숨어있는 이야기거든요.
자, 찰리 멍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저지른 최악의 실수는 사실은 놓쳐버린 기회다. 이 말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버핏과 멍거가 어떤 투자를 해서 실패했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들이 뭘 놓쳤고 왜 놓쳤느냐 하는 거죠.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기술주를 피했던 거인들.
수십 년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의 전략은 진짜 단순했어요. 우리가 이거 잘 알아? 여기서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이 질문에 아니오라는 답이 나오면 그냥 쳐다도 안 보는 거죠. 이걸 그들은 능력의 범위라고 불렀는데요. 당연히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기술 세계는 이 범위 한참 밖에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이 원칙에서 벗어나 첫 번째 중대한 시도를 하죠. 두 번째 이야기, 값비싼 교훈. 바로 IBM입니다.
2011년에 이 원칙을 깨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합니다. 바로 기술 대기업 IBM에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한 거죠. 이게 그냥 감으로 한 건 아니었어요. 버핏이 보니까 버크셔가 가진 다른 회사들이 IBM 기술을 써서 실제로 효율이 좋아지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했거든요. 아, 이거 괜찮겠다 싶었던 거죠. 아주 계산된 베팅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아시다시피 실패였죠. 워런 버핏 본인 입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IBM에 대한 내 판단이 틀렸다. 물론 IBM이 강한 회사긴 했지만 경쟁사들도 그만큼 강했다. 결국 경쟁 구도를 제대로 읽지 못했다는 걸 인정한 셈이죠.
결국 버크셔는 IBM의 경쟁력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약해지고 있다는 걸 깨닫고 가지고 있던 주식을 전부 손해보고 팔아버립니다. 이건 정말 공개적인 실패였어요. 하지만 이 거장들에게는 정말 값비싼 교훈이 됐죠. 아, 우리가 잘 모르는 분야에 뛰어드는 게 이렇게 위험하구나. 이걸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낀 겁니다.
그리고 그 교훈은 다음 투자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이야기, 애플은 달랐다.
자, 여기서 진짜 궁금해지는 게 있죠. IBM으로 그렇게 크게 되었는데 어떻게 불과 몇 년 뒤에 애플이라는 또 다른 기술주에 훨씬, 훨씬 더 큰 돈을 걸 수 있었을까요? 도대체 뭐가 달랐던 걸까요? 버핏은 IBM의 실패에서 뭘 배웠길래 애플에서는 다른 미래를 본 걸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버핏의 생각이 딱 보여요. 그는 애플을 그냥 기술주로 본 게 아니었어요. 이건 강력한 소비재, 브랜드라고 본 거죠. 자, 보세요. IBM의 고객은 기술 전문가들이잖아요. 근데 애플은요, 그냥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들이죠. 게다가 애플은 한 번 쓰면 빠져나가기 힘든 아주 끈끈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고요. 이게 바로 버핏이 본 해자, 즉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경쟁 우위였던 겁니다.
버핏이 직접 이렇게 설명했어요. 해자, 그러니까 경제적 성벽과 소비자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애플은 기술회사라기보다는 소비재 회사에 훨씬 가깝다. 이 말에 모든 게 담겨 있죠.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보다 사람들이 애플 제품을 얼마나 사랑하고 절대 떠나지 않는지에 집중한 거예요. 이게 바로 돈을 벌어다주는 진짜 힘이라고 본 거죠.
네 번째, 하나의 승자가 모든 것을 바꾼다. 이제 이 결정이 얼마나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는지 한번 보시죠.
자, 그래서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버크셔가 애플에 투자한 돈이 약 310억 달러거든요. 그런데 이게 불어나서 무려 1,400억 달러의 미실현 이익을 가져다 줬습니다. 와, 정말 말 그대로 딱 하나의 투자가 모든 걸 바꿔버린 거죠.
이 엄청난 수익이 버크셔 전체 성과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을까요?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2016년부터 2023년까지 애플 투자를 포함한 버크셔의 수익률입니다. S&P 500 지수보다 약간 높죠? 물론 좋은 성적이긴 한데 전설적인 투자 대가의 성적이라고 하기엔 그냥 시장을 살짝 이긴 정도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애플 투자를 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버크셔의 성과가 시장에 한참 뒤처지게 되죠. 이 엄청난 차이 보이시나요? 딱 한 종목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 정도입니다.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사실 버크셔도 크래프트 하인즈나 항공주 투자처럼 실수한 게 꽤 있거든요. 근데 이 모든 실수를 덮고도 남을 만큼 애플이라는 단 하나의 위대한 결정이 모든 걸 그냥 압도해버린 겁니다. 시장을 이기느냐 지느냐가 정말 딱 이 한 종목에 달려 있었던 거죠.
다섯 번째 이야기, 놓쳐버린 실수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버핏과 멍거가 이건 우리가 완전히 놓쳤다고 인정한 다른 기회들도 있거든요. 첫 번째가 바로 구글입니다. 이게 정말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버크셔가 소유한 보험사 가이코가 구글의 초창기 고객이었어요. 구글 광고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지 직접 돈 써가면서 체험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도 이게 얼마나 대단한 투자 기회인지는 알아보지 못했던 겁니다. 정말 등잔 밑이 어두웠던 거죠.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프 베이조스는 정말 놀라운 사업가다. 소매업과 클라우드, 이 두 개의 엄청난 회사를 혼자 만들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기회를 완전히 놓쳤다. 이렇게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최고의 사업이라는 건 알았지만 투자로는 연결시키지 못한 거죠.
자, 마지막입니다. 투자자를 위한 최종 교훈.
자, 지금까지 버핏과 멍거의 실패, 배움, 그리고 엄청난 성공 스토리를 따라와 봤는데요. 그럼 이 위대한 투자자들의 경험에서 우리 같은 평범한 투자자들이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뭘까요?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단 하나의 엄청난 성공이 수백 개의 자잘한 실수를 다 덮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투자의 멱법칙이라고도 하는데요. 사실 시장 수익의 대부분은 정말 극소수의 위대한 기업들이 만들어내거든요. 둘째, 그래서 중요한 건 확신입니다. 대부분의 주식은 10년 뒤면 수익률이 마이너스 100%, 즉 상장 폐지될 확률이 가장 높대요. 그러니까 진짜 위대한 기업, 이 승자를 찾는 건 정말 드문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어렵게 승자를 찾았다면 그걸 꽉 붙들고 있는 게 전부라는 겁니다.
찰리 멍거의 이 한마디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냥 빌어먹을 주식을 보유하세요. 정말 직설적이죠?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단순한 원칙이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위대한 기업을 찾고 그 기업을 믿고 그리고 그냥 묵묵히 보유하는 것. 이게 바로 세계 최고의 투자자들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어려운 교훈이 아닐까 싶네요.